오늘도 고생했어요. 오늘 하루 주식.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 주식 와주 여러분, 디제이 스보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내용은 카카오게임즈인데요. 제가 그 한 삼 주 전부터 말씀을 좀 드렸을 겁니다. 카카오게임즈 너무 좋다. 상승폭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어, 근데 뭐 상승폭 나오는 건 전 당연하다고 봤거든요. 일단 제가 오딘 그 게임 일 위 지금 몇 주째 하고 있습니까? 지금 카카오게임즈에 서려 있는 악재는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엔씨소프트의 흥행. 그 정도밖에 없어요. 아, 엔씨소프트의 흥행이 아니라 리니지 더블유의 흥행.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근데 오늘 어떤 일이 좀 벌어지고 있냐면, 그 오딘 개발사 카카오게임즈에서 라이온하트 스튜디오를 품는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카카오게임즈, 카카오게임 유럽 법인은 일 일 라이온하트 스튜디오의 창업자인 김재영 대표를 비롯한 뭐 주주간 계약서를 체결했다. 지분은 약 오십 퍼센트 규모이다. 사천오백억으로 추가 취득했다고 공시를 해버렸어요. 자, 이러면 또 체질이 바뀌죠. 어, 체질이 바뀝니다. 완전한 메타버스 관련해서 더 좋아질 가능, 이제 이야기밖에 없어요. 타법인 에, 주식 및 출자증권 취득 결정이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유상증자 결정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이건 뭐 이제 지분 이제 카카오게임즈 돼버렸어요. 카카오게임즈 이제 관련된 회사가 넵튠도 분명히 제가 자 상승폭 크게 나오죠. 넵튠도 빠졌을 때 제가 분명히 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카카오게임즈 제가 삼 주 전에 말씀드렸었고, 넵튠은 제가 AP투자연구소 있을 때 말씀을 드렸었나요. 넵튠도 마찬가지거든요. 어, 제가 한 달 전에 분명히 기회 아닐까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만 해도 차트가 뭐 여기 이쯤에 있었겠죠. 어, 이쯤에 있었는데 정말 기회였습니다. 이게, 어, 갈게 이제 전 좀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아니 게임 회사가 잘 되고 있는데 <laughs> 주가는 이유가 없이 빠지니까 다시 오르지 않겠냐는 합리적인 의심인 거죠. 넵튠 같은 경우에도 밑에 카카오게임즈 지분 이천억이 다 깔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만 사천 원 이까지는 제가 갈 거라고, 여기서 전 추가적으로 좀 더 오를 거라고 봅니다. 어, 이 근처까지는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당연한 거, 결과입니다.
카카오게임즈 그리고 그 그냥 단순히 그 뭐야 이제 오딘만 이야기할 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완전한 그 게임 회사 플랫폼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지 않나 싶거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 어떤 큰 기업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좋은 게 바로, 어, 카카오게임즈라고 생각합니다. 카카오게임즈에서 게임 한두 개만 만들까요, 여러분? 아닙니다. 정말 많은 것들도 담길 수 있어요. 어, 그 실질적인 어떤 수입 분야가 오딘이 큰 거지, 어, 다른 쪽으로도 충분히 더 발전할 가능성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강조를 좀 해드리고 싶고요. 음, 여러분 뭐 그 주식 하시면서 이런저런 유튜브 많고 뭐 많겠지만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해주시고요. 정말, 어, 괜찮은 기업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면서, 그 이제 실질적으로 주가 자체가 계속해서 우상향할 거냐, 전 전고점 뚫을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제 곧, 어, 엔씨소프트 리니지 더블유가, 어, 개막을 하는데 그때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만 잘 살펴보시면, 어, 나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오늘도 프로그램 매수세가, 어, 카카오게임즈가 뭐 익절을 좀 하고 있습니다만 이미 들어왔던 물량들 자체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아마 외국인들은 좀 빠져나갈 가능성이 있지만 뭐 쉽게, 어, 뭐 지금 양매수 다 들어오고 있죠. 어. 근데 매도량이 아마 더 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주의하시고요. 어, 앞으로 저는 그 좀 길게 봐도 아, 이거보다 더 좋을 수가 있을까라고 하는 게 바로 또 카카오게임즈고 카카오입니다. 카-, 어쨌든 카카오거든요. 그냥 카카오 그룹주 자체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써보시고요. 그리고 네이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네이버도 마찬가지니까 다 같이 좀 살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뭐 페이스북이라던가 이런저런 악재가 조금 있어요. 어. 근데 그런 것들 너무 크게 신경 쓰신다기보다는 그냥 이 그룹주들의 어떤 흐름이나 그런 것들을 잘 관찰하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 제가 카카오게임즈 처음에 오딘 소개하고 막 라이온하트스튜디오 이야기 나올 때 너무 멋있더라고요. 어, 라이온하트스튜디오 자체에서 영상이, 영상미가 굉장히 있었다. 근데 품어버렸어요. 어, 너 나의 동료가 되어라 거든요. 어, 어쨌든 좋은 모습 계속해서 좀 기대를 해보겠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과 대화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카카오게임즈 전고점 돌파해라 라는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희 무료 추천 종목 사 점 팔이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이런 거 어떻게 무료로 받아보시냐고요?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신 다음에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여기 반짝거리는 무료 추천 종목 밑에 여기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눌러보시면 이렇게 십일월 일일 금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게시판이 뜹니다. 저희 AP투자연구소 김용재 소장님이시죠. 어, 그 개천에서 용재난다 또 유튜버시고, 어, 직접적으로 무료 리딩을 해드리, 해주시고 있습니다. 정말 무료로 다 진행을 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침 시황부터 말씀을 해주시는데, 어, 관련 내용들 쭉쭉쭉 말씀해 주시면서 이런 호재성 이야기, 중요한 이야기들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일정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시고요. 어, 저희 양재동에 카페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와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쭉 내려오면 자, 장 시작과 동시에 이녹스, 휴켐스, 엠게임 이렇게 나왔는데 엠게임이 아홉 시 육 분에 일 차 목표가 달성해서 자, 보시면 사 점 팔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거 무료로 잡아보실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아직까지 세 종목 중에 두 종목 남아있는데 이렇게 목표가, 손절가 완벽하게 제시를 해드립니다. 근데 이런 것도 나는 싫고 브이아이피 관련해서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팔삼삼 육공일사 전화하셔가지고 편하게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고요. 저희 이제 브이아이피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백만 원인데 오늘 하루 주식 보고 연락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 어, 서보성 팀장님 혹은 디제이 스보님 이렇게 말씀하시면 할인 더 됩니다. 할인 더 되기 때문에 일 년에 백만 원은 우리나라에서 업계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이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더 할인이 된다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관련 내용들 쭉쭉쭉 말씀해주면서 엠게임 십일 점 팔 퍼센트 급등을 했어요. 그러면서 팔 점 사일 퍼센트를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편하게 편하게 잡아보실 수 있는 방이고, 그리고 자, 어, 여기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테마주 검색기 이거 정말 좋습니다. 저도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날 어떤 종목들이 움직이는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 갤럭시아 머니 이렇게 해가지고 쭉쭉쭉쭉 나오고 있죠. 어, 이런 내용들도 충분히 좀 살펴보실 수 있게 저희가 다 프로그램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 여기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 누르시고 쭉 내려보시면 휴대폰용도 피씨용도 이렇게 다운받으실 수 있게 다 마련을 해놨거든요. 이거 좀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 어, 또 무료로 사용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저희 브이아이피 같은 경우에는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 눌러보시면 시월 이십팔일 날 어떤 종목이 추천 나갔는지 당연히 알려드리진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삼 차 매수 진행이 되고 자, 쭉 보시면 이 종목을 왜 추천했는지를 꼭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 아니, 브이아이피 돈 들여서 가입을 했는데 어떤 거 추천하는지는 알아야 되고 배경은 아셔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성장성 기대되는 이런 산업 전반과 주요 내용들을 충분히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영상으로도 저희가 제작해서 올려드립니다. 앞으로 많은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